모든 게 끝났습니다. 반년 동안 합성계를 괴롭힌 사건이 오늘로써 막을 내렸습니다. 상황 설명을 하자면 합성러 몇몇이 특정성 성립을 위해 본명을 까고 컴피도와 대화해 고소각을 잡으려는 작전을 준비하고 컴피도의 편에 선 사람에게 방초대 링크를 준 다음 작전을 실행했습니다. 하지만 컴피도와 대화할수록 그가 진심으로 뉘우치려는 모습을 느끼게 됐고 고소각을 잡는 것보단 차라리 여기서 모든 걸 끝내는 게 좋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렇게 피해를 본 사람들을 초대해 대화를 나누게 하고 최종적으로 모두에게 사과하며 일이 평화롭게 마무리됐습니다. 여러분, 심령물 시청자 여러분, 드럭스토어 창작자 여러분, 여러분을 방해하던 악몽 같은 시간이 드디어 끝났습니다. 하지만 저는 송시무스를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. 송시무스는 컴피도가 시켜서 사과를 한 것은 물론 아직도 합성계를 저격하는 글들을 올려두었고 이테님께 도를 넘다 못해 심각한 말까지 하고 자랑스럽게 인스타에 그런 말을 한 걸 후회하지 않는다고 했죠. 이건 이테님이 시월에 밝히시겠지만 전 송시무스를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컴피도는 용서할 수 있습니다. 그가 합성계를 파멸시키기 위해 온갖 수단을 쓴 건 사실이지만 피해자 모두에게 사과를 하고 진심으로 뉘우쳤습니다. 그리하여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. 드디어 이 악몽이 끝났구나. 저는 느꼈습니다. 내 닉네임인 천망회의 소이불실의 의미를 이루었구나. 라고 말이죠. 컴피도 제가 무당이나 영매가 아니라 당신의 진짜 속마음은 볼 수 없지만 한마디만 하고 싶습니다. 세상에 잘못을 뉘우치는 사람을 건드리는 사람은 없습니다. 알페스도 사과만 하면 그냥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. 당신이 일을 키운 거죠. 그림계에서 활동할 때에는 잘못에 사과하는 법을 꼭 배우세요. 그리고 송시무스와 손절하세요. 그게 당신 앞길을 밝게 해줄 좋은 길입니다.